어느덧 2025년의 마지막 달입니다. 올해의 아쉬움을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의 희망찬 빛으로 가득 채워보시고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마음만은 따뜻한 연말이 되길 기원드립니다. 12월은 올 한 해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시기인 만큼 하루하루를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64년 용띠의 2026년 신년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2026년은 변화에 도전하기 좋은 흐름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2026년은 병오년 말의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해로서 새로운 시작과 추진력, 자신감이 강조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행동력이 높아지고 변화에 도전하기 좋은 흐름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변화보다는 건강과 균형을 우선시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을 접하고 많은 성과를 거두는 한 해이지만 그만큼 잡음이 많이 따릅니다. 이래서 내부의 단속을 간과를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와 함께 꾸준한 노력을 함께 해야 하는 시기이니 연초에 계획한 것은 연말까지 지속시키는 힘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것들을 많은 부분 달성할 수 있는 때이므로 큰 결실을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2026년 병오년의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6년 총운을 말씀을 드리면 올 한 해는 노력과 추진력을 함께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모임이나 직장 단체에서 전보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성과를 얻게 되는 일이 있을 것이며 연초에 가진 계획을 연말까지 지속시키는 인내심 또한 필요한 시기이므로 전체적으로 꾸준한 노력을 통하여 성과를 얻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올해는 대인관계를 중시하는 해이며 사람들과 자유롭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잘 어울리는 해가 될 것이며 뜻하지 않게 여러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을 받게 될 수 있는 때이므로 심리적으로 편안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원래 여건이 허락한다면 주변에 신경을 쓰지 말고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본인만의 공간을 마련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2026년에 조언을 드리자면 근시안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작은 이해관계가 얽혀서 더 큰 기회를 잃을 수 있으므로 대범한 자세와 멀리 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내면에 있는 소심함이 부각이 되어 속이 좁은 사람으로 비춰질 수도 있으므로 이기적인 태도는 지양을 해야 하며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넓은 마음으로 배려하는 행동을 취할 때 여러분들의 가치는 높아질 것이며 계획했던 일들을 어긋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2026년도에 꼭 잡아야 할 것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큰 목표와 계획에 대한 밑그림을 다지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뿌리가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본인이 이루고 싶은 긍정적인 꿈과 희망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이를 실천하기 위한 계획표를 구체적인 시기와 수치 등을 나타내는 숫자를 기입을 하여 작성을 하는 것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원래 작은 이해 타산에 얽매이게 된다면 작은 것은 얻고 큰 것을 잃을 수 있으므로 여유롭고 넉넉한 웃음을 잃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2026년도에 행운을 가져다 주는 것은 여러분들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강요하는 어투나 일방적인 말투를 보이지 말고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상대에 대한 배려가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실수에 대해서 지나치게 따지거나 무시한 경향을 보이지 말고 이해와 배려하는 태도로 상대방을 대할 때 행운을 가져옵니다. 또한 2020년도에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색상은 그레이 계통이나 화이트 계통의 사각 모양의 소품이며 나만의 이니셜을 새겨주는 것도 좋습니다. 첫 번째, 재물적으로는 지출을 줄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들어오는 돈만큼 지출을 해야 하는 돈이 2026년도에 많아지게 될 것이고 어쩔 수 없이 지출해야 하는 돈들도 많고 불필요한 경비를 줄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또한 올해는 금전적인 면에서 내 뒤통수를 칠 수도 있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으므로 특히 여러분들과 갑장인 동갑내기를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너무 많은 모임에 참석을 하시거나 친분관계에 얽매이거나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은 좋지 못하며 사람을 만나는 횟수도 줄이는 것이 좋은 2026년이 되어야 합니다. 병오년은 조용히 자신만의 공간에서 일을 하시면서 알뜰하게 돈을 모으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열매와 결실이 나타나게 되고 목돈도 모여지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부동산에 관해서라면 주의를 기울이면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을 때입니다. 원래는 알뜰한 성향이 나타나지만 의도치 않게 주변을 도와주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하여 나가는 돈이 꽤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도와주어야 할 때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당장엔 힘들더라도 훗날을 위하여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꾸준하고 성실한 모습을 통하여 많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한 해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적으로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전환을 암시하는 운입니다. 이는 좋은 상태에서 나쁜 상태로의 전환이나 나쁜 상태에서 좋은 상태로의 전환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니는 병원에서 주치의가 바뀌는 경우도 생길 것이고 이런 운에서는 과로로 인한 질환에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이고 강한 운기를 스스로 감당하지 못해서 지칠 수 있으니 계획적으로 자기 관리 및 자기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체질 개선을 위해서 체력 단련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하루아침에 근력이나 지구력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체력에는 기복이 있으므로 장기적인 계획을 통해서 체력 증진을 꾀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 초부터 계획을 세워보십시오. 시작이 반이라고 원래 초부터 시작을 한다면 꾸준함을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애정운에서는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가는 시기이므로 애정운은 무난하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서로 아웅다웅하면서 잘 지내므로 외로움도 특별히 느끼지 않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올해를 지내게 됩니다. 한편으로 연인과의 관계에서 서로 의심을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될 수도 있는데 모르는 척하고 슬기롭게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믿고 지켜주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이죠. 네 번째, 직업적으로는 성실한 자세만이 성공을 부르는 운입니다. 이직은 피하는 것이 좋지만 다니는 회사에서 내부적인 문제가 있다면 이동을 생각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직자라면 2026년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으니 힘내시고 화이팅을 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자중을 하는 것이 좋은데 거래처나 동업자와의 사이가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여러 사람들의 칭찬이 나를 건방지게 할 수도 있고 거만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 칭찬을 들을수록 겸손한 모습을 가지는 것이 필요할 때입니다. 다섯 번째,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의 관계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원래는 혼자 있을 때보다 여러 사람이 있을 때 행운을 부르는 운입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와 무언가를 계획을 하고 있다면 좋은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취미생활이나 비즈니스 모두 좋은 성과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이럴 때는 친구와 함께 여행을 계획해봐도 좋을 시기입니다. 새로운 동호회에 가입을 해본다면 새로운 만남도 기대할 수도 있으니 그 기회를 잘 살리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병오년에는 이 관원이 좋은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일에서 명예를 얻고 성취가 이루어지고 우뚝 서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러면 당연히 재물은 만들어지는 것이고 가정 역시 행복해지실 것이고 모든 것에서 만족을 느끼실 것이니 최고의 한 해가 되실 것이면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2026년도에는 이 건강과 동업에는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제가 64년 용띠야 2026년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